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우리는 당신의 양심이에요. 우리는 당신의 일부라고. 우리의 역할은 당신이 원하는 모습의 신이 되도록 돕는 거예요.
당신이 이 세계에서 신으로서 잘 헤쳐나가도록 우리가 인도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당신은 기본적인 것들을 배워야 해요.
우리가 뭐든 도와드리겠지만 더 중요한 건 당신에게 creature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가서 한 놈 골라보자고요.
저기 있군요. 멋지죠? 네 마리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일단 선택을 하면 이 세계에 있는 동안 내내 당신과 함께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해서 현명하게 선택하세요.
이 근사한 짐승들에 대해 설명드리지요.
모든 creature는 귀엽고 장난기 많은 애완동물로 훈련시킬 수 있어요.
또는 녀석들은 파괴와 전쟁을 수행할 최고의 훈련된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어떤 creature를 선택하든 이런 놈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신의 creature의 놀라운 점이죠. 모든 당신이 원하는 존재가 될 수 있죠. 모든 creature는 크고 강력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그들은 귀엽고 호기심 많고 놀기 좋아하는 녀석이 될 수 있어요.
또는 오로지 싸움만 하는 전쟁 기계가 될 수 있어요.
모든 creature는 당신이 가르치는 대로 선하거나 악하게 될 거예요.
네, 맞아요. 나는 녀석들이 전쟁에 나가 학살의 형태로 사랑을 전파하는 쪽을 좋아하죠. creature들은 전쟁, 지배, 파괴를 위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엔 한심한 짓이죠.
어떤 creature를 선택하든 앞으로 배우거나 하게 되는 일에 따라 변화하게 됩니다.
녀석들은 독자적인 삶을 살지만 당신은 책임 있는 부모로서 적절한 가르침을 주어야 합니다.
자, 이제 선택할 시간입니다. 액션 버튼으로 creature를 클릭하여 하이라이트 하세요.
그는 사자를 좋아할 거야. 난 알아.
우리의 신은 소를 생각하고 있군요. 네, 좋은 선택입니다.
확실하다면 그에게 다시 액션 버튼을 클릭하십시오.
소. 녀석은 사람들과 아주 잘 어울리고 곡물을 먹습니다. 아주 많이.
좋은 선택입니다, 보스. 음, 당신은 오랫동안 잠을 잤어요. 신처럼 세상을 돌아다니는 법을 다시 익힐 필요가 있겠죠.
이 스크롤에 액션 버튼을 클릭하여 이동하고 둘러보는 법을 알아보세요.
튜토리얼을 안 하려면 이 스크롤의 액션 버튼을 클릭하세요.
건너뛰게 되면 곡물을 놓치게 됩니다. 손은 당신이 세상을 조종하는 도구입니다. 이동 버튼은 세상 주위로 시점을 움직이게 해줍니다. 이렇게요. 왼쪽으로 이동하려면 이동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당기세요. 놀랍군요. 계속 움직이세요. 잘했어요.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려면 이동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왼쪽으로 당기세요. 훌륭합니다. 화살표만 따라가면 됩니다.
음, 계속하기로 하지요. 마우스를 땅에 클릭한 채 몸쪽으로 움직이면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크리처에게 돌아가려면 화살표를 따라가세요. 이제 이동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뒤로 끄세요. 크리처가 우리 뒤에 오고 있습니다. 녀석을 찾으려면 뒤로 물러서야 합니다. 잘했어요. 이제 시야를 회전하는 법을 배워봅시다. 중간 마우스 버튼을 누른 채로 좌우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시야가 회전합니다. 이제 중간 마우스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왼쪽으로 움직이세요. 놀랍군요. 계속 움직이세요. 음, 이제 시야를 올리고 내리는 법을 배울 시간입니다. 풍경을 중간 마우스 버튼으로 클릭하고 마우스를 몸쪽으로 끌면 시야가 내려갑니다. 하이라이트 구역에서 중간 마우스 버튼을 누른 채로 유지하세요. 잘했습니다. 중간 마우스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뒤로 끄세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래를 내려다보는 연습을 해봅시다. 하이라이트 구역에서 중간 마우스 버튼을 누른 채로 유지하세요. 이제 중간 마우스 버튼을 누른 채로 마우스를 앞으로 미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줌인과 줌아웃 방법이지요. 이제 creature로부터 줌 아웃을 해봅시다. 마우스 휠을 뒤로 굴리면 줌 아웃이 됩니다. 계속합니다. 훌륭합니다. 이제 creature를 향해 zoom in을 해봅시다. 훌륭합니다. 놀라운 기술을 보여주는군요, 대장.
잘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 나도 모르게 흥분해서 그만. 세상은 넓고 볼 사람은 많지요.
지금 배운 조작법들로 세상 곳곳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골드 스크롤입니다. 이야기를 진행시키는 스크롤이죠.
실버 스크롤은 세상 속의 퀘스트로 인도합니다.
브론즈 스크롤은 튜토리얼입니다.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지요.
저곳을 빨리 확대해보고 싶으면 저 땅의 이동 버튼을 더블 클릭하세요. 여기 브론즈 튜토리얼 스크롤이 있네요, 보스. 손을 바위 위로 가져가 액션 버튼을 누른 채로 집어드세요. 일단 집어들었으면 버튼을 놓으세요.
그럼 저 바위들을 모두 원 밖으로 움직여 봅시다.
그겁니다. 전문가처럼 바위를 집어들었군요. 이제 원 밖으로 가져간 뒤에 다시 액션 버튼을 눌러 땅에 떨어뜨리세요. 잘했어요, 보스. 정확하게 해냈군요. 아주 좋아요. 바로 그거예요. 요, 아주 잘하는데요. 완벽해요. 오, 보기 좋군요.
보세요. 당신은 천 곡물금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받을 자격이 있지요. 또 하나의 브론즈 스크롤이라 배울 건 많은데 시간은 너무 없군요. 알겠지만 주민들은 다방면에 재주가 많습니다. 그들은 아주 많은 일을 할 수 있지요. 주민을 하나 집어들어 남자, 여자 또는 사물의 옆에 놓아보십시오. 주민은 이것을 신이 내린 영감으로 받아들여 사도가 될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한번 해봅시다. 이 남자를 들어서 하이라이트된 구역에 떨어뜨리세요.
아주 좋아요. 이제 그를 하이라이트 구역 옆에 놓으세요.
농부 사도,
이 사람은 농장에서 얌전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꾼 사도,
이자는 목재를 위해 나무를 자르고 있습니다.
건설부 사도,
보이죠? 건축인부가 생겼군요.
번식부 사도.
눈을 가리세요, 대장. 번식 사도들은 음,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 끝냈어요, 대장? 당연히 그렇겠죠. 그걸 증명하기 위해 천곡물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땅을 둘러보면 어떨까요? 실버 스크롤이 보이면 클릭하세요. 떠나려면 큰 산 위에 골드 스크롤에 클릭하십시오. 보세요. 실버 스크롤이에요. 이 평화로운 사람들을 보세요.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친구들과 합류하도록 주 계곡에 옮겨주어 그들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길을 잃은 계곡의 사람들이라.
힘내세요. 당신은 유목민을 붙잡고 있어요.
좋아요. 유목민이 올바른 계곡에 있습니다. 잘했어요. 훌륭합니다. 좋아요. 그래요. 놀라운 성공입니다. 당신은 전원을 구했어요. 보세요. 천 곡물금을 받았습니다.